와, <clears throat> 우리 뚱땡이 집 오늘 좀 손 좀 보고 이야기 좀 해야겠다. 아우, 크긴 크다, 옥정아. 아우, 아이고, 나무도 쓰러졌네. 와, 야, 니네 집이 역시 제일 볼만하다. <laughs> 어? 야, 뚱땡이 집이 제일 볼만하네. 야, 그래도 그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도 파손된 데도 없고 끝내준다, 끝내줘. 응? 예.
똥땡이 집이 끝내주네. 끝내주기는. 음. 자, 이제 좀 보고 수선 좀 해야겠다. 수선 보수 좀 하고, 약한 데는 조금 더 강하게 해주고, 나중에도 톤 작업도 좀 한번 해야겠다. 톤 작업을 오늘 다 해버릴까? 자, 좀 이따 보자. 송훈 페이퍼 아트입니다. 오늘은 달동네 파트 이의 일 번 가옥이죠. 옥순이네 집입니다. 옥순이네 집. 어... 옥순이가 여기 있어요. 옥순이. 이건 저예요. 옥순아, 오랜만에 니네 집에 왔다. <laughs> 이렇게 왔어, 옥순아. <laughs> 이 옥순이네 집 일 번 가옥은 가장 가옥들 중에 밀도가 어, 높습니다. 높아요. 그래서 가장 칙칙하고 칙칙하고 그 시절의 향수를 느끼고 싶다면 단연 옥순이네 집을 유심히 보시면은 그 향취를 듬뿍듬뿍 느낄 거라고 봅니다. 아, 우리 옥순이가 방에 있나 봐요. 일단 아까 보였던 거는 없는 걸로 하고, 옥순이가 좀 방에서 있나 봐요. 뭐 하고 있냐 얘. 옥순아, 여기서는 나 혼자만 나와야지. 이렇게 혼자 나와야지. 옥순아, 뭐 하냐? <laughs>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막 이제 해놨더니 막 이런 전보산대도 부러지고 요런 거는 분리되게 끼고 빼고 하게 이제 작업을 해놔야죠. 요런 것들이 나무도 구겨지고 넘어가더라고요. 부러지고. 그래서 그래도 일단은 서 있어야 되니까 우리 옥순이네 음, 요것이 서 있어야 되니까 일단 세워 놓자고요. 전봇대를. 전봇대가 이렇게 서 있어야 되니까. 아유, 그냥 이렇게 붙여놔도 멋있네. <laughs> 그 조명 설치도 여러 곳에 많이 잘 되어 있어요. 딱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삥 둘러서 얘는 플로어 바닥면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완성이 잘 되어 있죠. 조명들도, 조명들도 많이 설치를 해놨네요.
아유, 오케이. 자, 그래서 옥순이 집을 한번 볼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삥 둘러서 이런 식으로. 오, 참 잘 되어 있네. 뒤에도 그러고. 아, 너무나, 나, 아, 나 이런 게 너무 좋아. 이렇게. 아, 그죠? 아이고, 옥순아. 아유, 우리 옥순이 집은 연탄도 아니야. <laughs> 나무 때워야 돼, 나무. 애가 장정같이 등치가 좋으니까 산에 가서 운동 삼아 나무에서 <laughs> 이제 이쪽에서 모락모락 연기가 나오겠죠. <laughs> 아이고, 오메 오메 오메. 아유, 옥순아, 이렇게 보는데, 아우, 참 내가 했지만 <laughs> 진짜 잘했다. 응? 아, 이게 이 작품 정말, 나 톤 처리만 조금 더 강약을 맞출 거예요, 나중에. 톤 처리만 좀 하고, 좀 보수 좀 하고, 뭐 더 들어갈 게 뭐 있냐, 너는. 다 했어, 네가 원하는 거, 그지? 텃밭도 뭐 조만하게 있고, 우물도 있고, 펌프도 있고, 정자도 있고, 뭐 나무도 있고, 뭐, 뭐 별의별 거 다 있어요. 자, 그래서 한번 뜯어서, 뜯어서 한번 보고 설명하고 조명 불 끄고 한번 보자고요. 카메라를 좀 천천히 움직여야겠더라고. 어지럽더라고요. 요것이 정자예요, 정자. 요렇게. 근데 여기서 내가 놀러 가서, 놀러 가서, 어, 이제 뭐 수박도 먹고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뭐 이런 저런 얘기 하겠죠, 옥순이랑. 이 나무도 지금 꺾어, 이거 꺾어져 가지고 지지대로 해놨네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빨랫줄도 있고요. 빨랫줄도 있고요. 아이고, 우물도 있어요. 우물도 있어. 우물도 있고. 또 얘가 또, 또, 또 땅지스럽게 탁구, 탁구 때려달라 그래가지고 탁구 때려줬어요. 탁구를 열심히 치고 있니? 응? 땡땡아. 아유, 탁구는 열심히 치고 있어? 이거는 좀 이렇게, 이렇게 놔둬야겠다. 여기 이제 텃밭인데 뭐 곡괭이도 있고 뭐 그랬는데, 음, 이런 거 검정 비닐을 이렇게 덮어 씌운 걸로 좀 해야겠다. 좀 그지? 여기 너무 톤이 다 비슷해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구나. 그지? 이렇게 했고요. 요것이 창고지요. 창고. 창고는 요렇게 열리고, 음, 요렇게 보면은 아유, 정말 아주 자지러집니다. 여기 보면. 오, 진짜 창고 같아. 막 거미줄에 어우, 정말 <laughs> 진짜 제일 낡았다, 뚱땡아. <laughs> 이렇게 했고요. 여기 이제 변소야, 변소. 변소 안을 이렇게 봐야 되네, 이런 식으로. 변소. 어, 무섭겠다. 응? 뚱땡아, 무섭겠어. 음, 그렇게 됐고, 삥 둘러서, 어, 아주 뒤도 아주 잘 돼 있어요, 얘는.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돌려봐요. 이렇게. 뒤둘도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고요. 부뚜막도 또 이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부뚜막도 이렇게. 아, 여기 이런 공간이 참 짜투리 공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더라고. 눈 내리면 소리 없이 소복소복 쌓여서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응? 너무 아름답죠. 이제 부엌 문, 부엌창, 부엌창. 어, 여기 이제 연통들. 여기 앞쪽으로는 화계가 있다는 거죠. 장작을 뗍니다, 얘는. 아, 쭉 아이고, 하나 하니까 힘드네. 잠깐만. 이렇게 눌렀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 거의 완벽하게 얘네 지금 진짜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어요. 자, 이제 본 게임. 근데 요것이 뭐냐면 얘가 뭐 이거 이 가옥에 이런 게 <laughs> 존재했겠어요? 그때 없었죠. 요즘 가옥들이나 뭐 이렇게 가능하지. 하늘창이에요. 하늘을 보는 창 해달라고 해서 이렇게 열리게 보면은 안에 흔들 의자도 만들어주고 했어요. 그래서 요거 이제 나중에 나무를 이렇게 해서 안에서 열게 해줘야죠. 이렇게. 어차피 문 열 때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하나의 나무로 해서 이렇게 세워놓은 식으로 했을 겁니다. 이렇게 하늘창, 하늘을 보는 하늘창. 여기에서 흔들의자에 앉아서 밤하늘을 보겠죠. 그러면서 엄마 아빠 생각하겠죠. 보고 싶어서 울겠죠. 자, 그리고 요거, 아, 죽입니다. 자, 이렇게 열려요. 이렇게. 이렇게 열리고, 얘가 또 이런 또, 또 등치에 안 맞게 이걸 좋아해요. 옥순이는. 요렇게. 재봉을 좋아해요. 이런 거를. 이렇게 그래서 다 해줬어. 참 이거 좀 옮겼어. 변, 변했을 거야. 이거가 떨어지고 잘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여기가 다 가지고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좀 옮겼다, 이쪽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좀만 내려놓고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요것은 부엌. 부엌도 끝내줘요. 아주 크게 해가지고. 자, 이거 불을 좀 봐야겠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열리고. 이거 부엌이에요, 부엌. 와, 참. 진짜 옛날 부엌 같죠? 아, 이게 춥겠네. 밥하려면 춥겠어. 또 저쪽 안쪽에 아궁이 있고요. 아궁이 있어요. 소뚜껑도 있고 뭐 별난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 연탄도 이거 연탄 떼기 했구나. 아우, 내 기억이 잘 안 난다. 연탄하고 장작하고 겸용이구나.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이렇게 해놨고, 요것이 이제 거실이죠, 마루. <laughs> 병풍도 있고 부잣집 딸내미라 쌀은 가만히도 놔두고 사네요. 음, 이런 식으로 해놓고, 아, 이제 방 죽입니다. 너무 아늑해. 자, 저기 장들이, 음? 이 장들이 어, 다 열려요. 저쪽 안에, 저쪽 안에 이렇게 서랍장들이 다 열려서 옷까지도 제가 꽉 채워놨어요, 거기다가. 지금 내가 손이, 손이 하나 두 개라서 못하겠네. 이렇게 돼 있고, 비키니 옷장에, 테레비에, 카세트 라디오에, 뭐 화병에, 태극기에, 뭐 진짜 많이 해놨네. 쾌종시계, 또 미술학도라서 아그리파 또 소매하고 있네요. 아이고, 방 조기는 탔네, 탔어. 뜨거워가지고. 그리고 우리 어릴 때 보면은 이렇게 옷 이렇게 해놓잖아요. 옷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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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으로 해놓고 이렇게 안에는 옷이 있어요. 옷이 먼지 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죠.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이런 공간, 이런 짜투리, 이 골목길 같은 공간 너무 좋죠. 여기도 부뚜막 하나 만들어 놨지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 너무 아름답다. 옥순아, 니네 집 정말 아름답다. 페이퍼아트 세계적으로 대회 있으면은 이거 나가면은 되겠다. 우리나라 대표해서, 응? 코리아 paper art 해가지고 이거 나가면 되겠다. 그마 상금이 뭐 세계 대회니까 한 일억 정도 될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너 칠천만 원 줄게. 세금 떼고 한 칠천만 원 받을래니? 그럼 나 천만 원만 주고 너는 다 가져. 나는 놀 테니까 나 돈 없을 때 좀 용돈이나 줘. 그러면 돼. 알았지? <laughs> 아, 조명을 좀 틀어놓고, 아, 조명, 큰 조명만 좀 불 꺼놓고 한번 우리 옥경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우리 옥경이 집이 이 불이 이렇게 일단 쫙 들어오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 무당 속옷도 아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제 좀 불을 끄고, 아이고. 그 집에 관한 조명들은 방불하고 다 있는데 일단은 요 조명만 이렇게 해놨어요. 이렇게 이렇게까지 볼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요런 데 안에도 다 조명이 있는데 건전지라 지금 설치를 못했네. 이렇게 놓고 좀 볼까? 이렇게 그래도 닫아놔야지 좀 좋은데. 이거 하고 그래도 네 방이 좀 밝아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어, 이제 좀 분위기 난다. 옥경이 진짜 껌껌한 어두침침한. 아, 이불이 있었구나. 옥경아 어딨어? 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이 등이 딱 들어와야지. 딱. 자, 이거. 이야, 이러니까 딱 분위기 난다. 어느 각도가, 아, 요거가 제일 맛있네, 요게. 옥순이는요, 현존 인물이고, 여자입니다. 그리고 미술을 사랑하는 미술학도고요. 아, 옥순이는 저하고 이십오 년 넘는 세월을 같이 한 아, 친구입니다. 친구. 왜 어느 때는 그래요? 왜 우리에겐 이성적인 사랑의 감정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너는 있냐? 뚱땡아? 모르겠다. 너도 모르겠지? <laughs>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가장, 가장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는 사이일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재미는 없을 것 같아. 너무 서로가 이해를 해버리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 티각태각 싸우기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옥순이는 어, 이 달동네 작업의 어떤 한 축이에요. 많은 내가 잃어버렸던 기억, 잃어버렸던 그림, 감정, 모든 것을 서포트를 해줬어요, 저한테. 지금도 그렇고요. 그래서 어, 내가 놓쳤던 부분을 우리 친구도 나랑 동갑이기 때문에, 동시대에 살았기 때문에 어, 많은 부분을 제가 놓친 부분을 이 친구가 캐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옥경이나 저나 아, 솔직히 그렇게 부잣집들은 아니었겠지만 옥경이는 근데 잘 살았을 것 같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힘든 시골 생활의 그것은 백 퍼센트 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떤 주위의 친구나 아, 그때 어떤 매체를 통해서 보고 듣고, 음, 그래서 어, 그것을 제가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지, 실상적인 정말 시골에서의 우리 가옥들, 그리고 그 구성원들의 일상, 그리고 구조물들에 대해서는 제가 잘 백 퍼센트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아, 제가 감성이 매우 매우 너무 깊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모자라는 그런 부분을 내 감성으로 충만시켜서 아, 이렇게 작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옥순이네 집이 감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첫 작품이고 하기 때문에, 파트 이의 처음 작업 작품이기 때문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어떤 이물질이 묻지 않은 순수한 그 상태일 겁니다, 이 작품이. 그래서 아, 더 이거보다 현대적이고 세련되고 이쁜 가옥들이 있겠지만, 아, 저는 이 옥순이네 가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잃어버렸던 추억과 음, 그 시절을 잘 되새겨보고 흐뭇한 미소를 짓기를 정말 바란답니다. 아셨죠? 그래서 옥순이는 앞으로도 우리가 같은 하늘 아래서 살 그날까지 항상 좋은 친구일 것이며, 어, 내가 진행하고 있는 페이퍼 아트에도 많은 도움을 주고 영감을 주고, 어, 항상 좋은 친구로 내 옆을 지켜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그래요. 내일 일은 모른다. 내일 일은.
옥순이 생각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요. 여기에 보면 또 리송이라는 친구도 있고 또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한데, 우리가 남자 동성 간의 우정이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우리의 성별은 틀려요. 옥순이는 여자고 저는 남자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그래요. 정말 맨날 우스갯소리로 친구들한테 얘기하지만, 야, 세상 일은 모른단다. 음? 너랑 나랑 같은 이불 안에서 먹고 자고 할 수도 있는 거란다. 예, 이것은 가능하지 않다고는 못해요. 그건 세상 일은 누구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좀 내가 오바를 했나, 옥순아. 그렇다. 나는 그냥 너가 항상 편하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그거야, 뚱땡아. 하여튼 우리 옥순이가 얘는 어떻게 아픈 것도 저랑 똑같아요. 이상하게. 비슷하고 모든 게 보면은 비슷해. 올해는 좀 우리 옥순이가 몸이 좀 안 좋았는데, 아, 지금 열심히 노력해서 회복 중이니까, 아, 건강한 모습을 되찾을 수는 없을 거다, 뚱땡아. 이제 우리도 나이가 있잖니. <laughs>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음, 최상의 컨디션으로 하루하루 즐겁게 살 수 있는 오늘 그리고 내일을 만들어 보자. 그리고 사람들은 그런다. 나는 너무 왜 당신은 그렇게 추억에 젖어서 사느냐고. 이 부분에 있어서 나를 알고 나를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옥순이밖에 없어. 응? 너는 그러잖아. 항상 그 시절을 생각하고 훈아 잘 하라고 작업을. 항상 고맙게 생각한다, 옥순아. 응? 항상 고맙게 생각해. 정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우리 행복하게. 내가 맨날 연초에 말하잖아. 크리스마스 땐 뭐 할 거니? 그리고 내 나의 크리스마스 소원 알잖아, 옥경아, 옥순아. 창 넓은 커피숍에서 한번 내가 목소리 깔고 한번 해볼게, 다시. 나 송훈의 크리스마스는 창 넓은 커피숍에서 내가 사랑할 수 있는 여자와 펑펑 내리는 눈을 보면서 그냥 소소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나의 꿈이고 희망이야.
우리 옥순이는 항상 그렇게 되기를 빌어주고 있잖아. 그지? 하여튼 우리 옥순이도 이 달동네에서 <laughs> 너 러브라인 생길 것 같아. <laughs> 기대하고 있어, 옥순아. 너 러브라인 생, 연할 것 같아, 지금. 연하. 이거 좀 큰일 났네. 그래가지고 우리 옥순이 러브라인을 내가 너무나 잘 아는데 거기 아, 순모랑 러브라인을 만들까, 순- 순모랑 정순모랑 연하의 남자 한 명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 너하고 우리 러브라인. 그러니까 그게 되게 되면은 내치지 말고 아, 좀 진중하게 좀 잘 해봐. 외롭잖아. 그리고 이 집 너무 크잖아. 너 혼자 살기는. 그러니까 아니면 옆에다가 예쁜 여자애 하나, 하나 방을 가졌어야 되네. 음, 하여튼 생각 중이야. 이렇게 생각했어. 아, 이 큰 집에 혼자 옥순이가 있으면은 무섭기도 하고 좀 그렇겠네. 그래가지고 음, 생각하고 있어. 아니면 내가 니네 내 집을 네 옆으로 바로 붙여 놓으면 되겠다. 그지? 붙여 놓으면은 왔다 갔다 원래 처음에 그렇게 하려고 했으니까. 어, 하여튼 위험하지 않게 어, 내가 보호를 해주던지, 응? 어, 조금 그 부분을 보강을 해줄게, 옥순아. 너의 집 내가 작업했지만 너무 아름답고 너무 소중하구나. 다시 이렇게 보는데도 어, 막 슬퍼서 눈물이 날라고 그래, 이상하게. 이 슬픔은 그 슬픔이 아니고 감격스러워서. 와, 진짜 우리 송훈이 정말 끝내준다. 음? 이러니 몸뚱아리가 병났지 생각을 하고 있어. <laughs> 옥순아, 아 빨리 너 그리고 블로그에 그 댓글 달아놓은 거 답글 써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 옥순아. 이따가 댓글 달아주고 잘게, 알았지? 여기는 지금 비와. 내일도 비 온대. 너무 좋은 날이다. 우리 건강하게 재밌게 잘 놀자. I love you.